안녕하세요. NEST 매니지먼트 박윤솔입니다. 과자 가지마! <laughs> 어? 어? 아, 둘 다 많이. 네, 저는 일단은 NEST 매니지먼트의 박윤솔이라고요. 일본어를 일단 진짜 굉장히 잘합니다. 일본에 옛날에 살았던 적이 있어서 일본어에 되게 능통하고요. 일단 춤에도 되게 자신이 있습니다. 춤을 되게 오래 춰왔기 때문에 일단 남들보다 어느 정도 춤에 대한 자신감이 확실히 있기 때문에 춤으로 제 멋있는 장점들 모두 보여드릴 수 있을 것 같고, 또 저는 살짝 되게 발랄합니다. 그냥, 그냥 저는 에너지 넘칩니다. 그거 하나로 충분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